바텀 미네 실바. 이럼 top 제이나야? 우솔 구슬 나이샤? 너 진짜 옛날에 찍던 건데.
아, 영웅들이여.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
와, 안 타네? 탔으면 죽었는데 마이애미. 상대 바텀 먹었네요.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이런 거 좋아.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저것들을 모으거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
투사로 미는 판단 나쁘지 않아. 어? 죽는 판단? 이건 약간 나쁠지도.
나한테 오네? 디아블로가?
특성을 선택해. 그런 나약한 육신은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다.
아, 저는 가봐야겠어요. 나중에 봐요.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지네. 준비는 됐네. 영웅들이여, 씨앗을 모아라.
피 잘 뺀 거 같은데?
어서!
일단 자리를 먹어. 못 들어오게. 어이구.
특성을 선택해라.
아! 이런.
인정해라. 즐거웠지?
어, 나이스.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이여.
아, 있잖아요.
정수 좀 다시 먹고.
여기서 도망쳐요.
그래도 줄진이라서 디아 팰만한 딜은 나올 것 같긴 한데. 제이나 아직 얼방 없네.
내 소중한 씨앗이 어디 어서 가져오너라.
난 실밥 풀고 있어. 잡아줘, 제발! 쓰라 이 연승? 오케이. 아, 이, 어, 어!
방금 감정이 실렸군요.
일단 집 갔다 오자. 못 싸우겠다, 나 지금. 어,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마나가 없어서.
친구. 그런 나약한 육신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다.
헤헤헤헤헤헤. 먹었다. 십삼 안 되나? 아, 마나가 근데 존나 빨리네.
특성을 선택.
내가 갈 때까지 버텨라.
저 영웅을 저지해라.
얼방 있지 않나? 없어, 얼방?
적이 시들었다.
뜬 건가?
너의 정수를 수집해주마.
학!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보고 있다.
졸진이 가고 있다.
얼방 쿨 육십 초인가밖에 안 되지 않아요? 뭐, 불작이라도 피했나? 불작 안 쏜 것 같은데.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다.
나는 새로워졌다. 저들의 정수는 내 거다.
오! 불작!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군.
대박! 옛날에 같이 맞았어.
정수, 마치 예.
운명킬.
이번엔 쓰겠지.
사면킬.
끝내주네요.
내가 갈 때까지 버텨라.
가고 있다.
옛날에 해골? 옛날에 해사?
특성을 선택해. 아, 내 귀중한 씨앗들! 가라, 내 공포들아! 모조리 파괴해라! 요새를 초토화했다!
아, 라인 왔네.
정원을 장악하고 있다! 그래, 요새를 박살내라!
우리는 파도다. 적은 떠다니는 나무 조각이다.
이 요새를 파괴하는 게 어때?
저들의 정수는 내 거다. 알았다.
성체, 날 공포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았다.
가서 용병 캠프를 차지하자고요.
후, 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
가야겠다. 이건 이길 수 없다.
좋아, 걸음으로 써주지.
<laughs>
그 누구도 날 이기지 못해.
인정해. 무자비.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아주 기대가 되는.
어이구, 제나한테 두 명 터졌네, 이거 폭딜에.
저를 도와주십시오.
나는 새로워졌다.
계속 이렇게 가자고요.
아, 자연의 위대함이란.
저거는 그냥 깔끔하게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나는 따른다.
이십 전에 걸라고 하는데?
특성을 선택해라.
걸려다가 터졌는데? <laughs> 저거밖에 없긴 했어. 아닌가?
흙으로 돌아가.
상대방 어차피
나쁘진 않군.
식물 두 개 줘도 이십 찍을 시간 됐을 것 같은데?
흙으로 돌아가거라.
왜 박았지, 이거?
아무도 우릴 막지 못해.
씨앗이 뿌리를 내려 곧 자라날 것이지. 이연키.
나쁘진 않.
네, 저 원래 투사 유저요. 마지막으로 했던 포지션.
너희들의 몫을 잘 해냈다, 영웅들아. 최고의 플레이어.